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예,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나 누구게 엠비였다.
아휴, 뭐 하셔?
너희 미천한 아래 것들은 더 이상 나를 찾지 말아다오.
약주하셨어요?
아니, 내가 이제 좀 조용히 살고 싶다 그랬잖아. 그 얘기하는 건 약주가 왜 나오나 그랬어.
아이고 참.
응?
아니 뭘 이제 와서 조용히 사시려 그래. 나라에 자본만 만들어 놓고.
내가 자본만 만들어놨다고?
그렇지요.
아, 나도 만든 게 있구나.
업적이시지.
감사합니다.
음, 좋으신가 봐요.
어,
그 비서관 거 영장 기각돼서
어, 우리 태호.
어, 엠비님 최측근.
그렇지, 그렇지. 나의 김기획관. 이 구속영장이 막 기각이 되기 때문에, 어?
음, 즐거우시구나.
그래서 막 나를 흔들려고 다들 애를 쓰는 것 같은데, 어? 다들 그런 것 같은데, 이 봐! 나, 나, 나 엠비라고! 참나.
그게 뭐?
아, 이 사람 참, 왜 그래.
아, 쉽지 않은 건 알아요. 그렇다고 자만하실 건 아니야.
날 좀 잊어, 이제.
응?
어? 나 아니면 안 된다 생각 좀 버리라고.
못 버리지요. 꼭 필요하신 분인데 적폐청산하려면은.
나 빼고 해. 정서는 니들끼리, 애, 애들끼리 하라고 그래. 어디다 먼지를 묻히려고 하나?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없지요.
그지, 없지.
근데 안 털어도 먼지가 나시네.
아, 안 털어도 난다고?
예.
나?
예.
내가?
덩어리야 아주 그냥. 안 털어도 이 먼지가 덩어리째 그냥 뚝뚝뚝.
신기하지?
예.
그것도 재주야.
제주야.
재주야.
음.
어? 내가 한번 발걸음 하나하나 옮길 때만 먼지 떨어지면 볼래? 자, 봐. 잘 봐. 아, 잘 안 봐도 보여. 어, 둘, 어, 둘, 어, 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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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덩어리로 떠.
저것도 제주야. 아이고, 같이 가요. 아이고, 먼지.
야, 좀 쓸어 담아라.
아이고, 먼지. 아이고. 어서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엠비님 십팔 년 세월 동안 운전해줬던 기사님이 그랬던데, 예, 다 쓰는 엠비님 거라고. 백 퍼센트. 아니, 저, 만 퍼센트.
아, 이거 뭐래. 그 친구는 뭘 알아.
어떻게 몰라요. 십팔 년 동안 운전했는데.
앞만 보고 운전만 했어. 나랑 얘기 안 했어. 얘기를 안 했어. 내비랑 얘기만 하더라. 내비야, 좌회전이니? 이런, 이런 식으로 하더라.
좌회전입니다.
틀렸잖아, 이씨.
오백 미터 전방에서 엠비님 유턴입니다. 백도.
이게 뭐 갑자기 저 전진이야, 나는. 감히 누구를 유턴을 시켜? 난 마냥 고야, 전진!
낭떨어집니다.
낭, 자, 이,
막다른 코너에 몰리셨습니다. 하차하십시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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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주 그냥 이런, 이런 거 왜 드러났어? 이거, 이거 이상한 거, 이거, 이거.
그거 봐요. 그 내비도 알잖아.
더듬는 내비, 이거.
오늘은 안 더듬더만.
신기하네.
응? 코너에 몰렸다는 거.
괜찮다고. 나는 괜찮다고 괜찮다고.
내비도 알잖아. 몰렸거든요.
참 분위기 모르셔. 그 왜 사법부의 상징 법의 여신 그 알죠?
알죠. 그 저울이랑 법전 들고 있는.
그 법의 여신 얼굴을 나로 바꾸면 어떻겠냐 제안이 있어.
아하.
얼굴을 내 얼굴로. 응? 법의 신.
그렇게 바꾸재요?
응? 그런 제안들이 들어와 지금.
막 들어와?
어, 들어와.
그래, 뭐 바꿔도 되겠다.
그치?
어, 사법 적폐의 상징으로.
적폐,
어, 그, 어떻게 보면 딱 떨어지네. 예?
딱 떨어진, 정 떨어진 소리 하고 있어. 뭐래?
엠비님은 저울이랑 법전 대신 뭐 들고 계실 거예요?
아, 내가 그거 한다면?
예.
돈이랑 쌉.
이야,
<laughs> 죽이지.
멋있다.
아, 나 가지고 뻥뚫이 좀 시원한 게 있다. 솔직히 얘기해버리니까.
그치요?
야, 이런 맛에 사람들이 저 솔직할 때가 있는 거구나. 응?
솔직하면 가끔 시원한 맛은 이때잖아요.
근데 고생이지.
맞아. 응.
내가 지금 여기서 갑자기 확 솔직해지잖아? 응? 그럼 내가 얼마나 고생하겠어.
끝장나지요.
그러니까.
응, 고생이야.
취향이 아니야, 나 솔직한 맛은.
되게 맵고 쓰잖아.
그래, 아시잖아. 응.
음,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알지요. 그 마음.
아, 고맙지요. 이럴 땐 너무 가족 같아요.
아유, 그럼요. 패밀리지요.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 다 알아주고. 아유.
우리 저 패밀리로 듀엣해서 돈 벌래요.
팀 그럼 이름 뭘로 할까?
이름을 국기문란의 문란스?
응. 문란스?
응.
아이, 그건 너무 문란하고.
어.
국정농단에 농단 땄어. 농단 남녀, 농단 남매.
아, 그냥 농단스.
농단, 아, 농단스, 농단스 좋다.
농단스.
우리 한번 인사해보자.
예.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농단스예요.
띠리리띠 띠리리 띠리리 띠리띠리 띵 띵 띠링 띵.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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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잠시만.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카트 여기까지.
네, 좋아.
아, 좋기는.
음, 제작합시다. 자, 일단 나 좀 여기서 빼줘 봐봐요.
뭘 어떻게 빼? 내 힘이 어딨다고 내가.
나도 여기 계속 이렇게 있는 게 그 다툼의 여지가 있는 걸로 그걸로 좀 이렇게 해보라 그래 봐요.
그 다툼의 여지가 있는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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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유행어야 유행어.
응?
안 돼. 우리 거 가야지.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기각으로 가야 돼. 더 가야 돼. 많이 남았어. 우리 거 해야 돼.
참, 치사하게 진짜. 아이고.
아니 누가 그렇게 놀으래. 놀려면 이런 식으로 놀아야지. 깔아놓고 깔아놓고, 응? 심어놓고 심어놓고. 심으면 제대로 심어야 돼. 어떻게 하질 못하게. 팩을 이렇게 깔아. 그런 나 이게 마음 편안하잖아.
그래 봤자 구질구질해요. 응? 세상이 거진 다 아는 거를 뭘.
모르는 게 약입니다.
남자답게 한번 깝시다. 시원하게. 어? 인정할 거 인정하고.
뭘 인정을 해.
이 나이 되잖아? 남자답게에 대한 어떤 강박증 그런 거 없어져. 어떤 아줌마 감성, 할머니 감성, 그런 어떤 호, 호르몬 충만이야. 요즘 내가 하, 막 어? 그래. 밥 해주는 분이 따로 있는데도 어 원래 뭐, 뭐 해 먹지? 나도 모르게 앞치마 차고 있고. <laughs> 내가 저절로 그래야 된다니까. 난 남자답게 그런 거 없어.
그건 옛날부터 그러셨잖아.
어떻게 알아?
아, 그렇잖아요.
그, 그러네. 난 항상 고민했지 옛날부터, 그지? <laughs> 오늘은 뭐 해먹나? 임기 때도 내가 항상 오늘 뭐를 좀 해먹어볼까? 어디를 해먹을래? 이런 했잖아.
그러니까 나도 늘 그런 모습만 봤어.
끼니에 대한 집착이 있었지.
에이그.
식단 메뉴에 대한 호기심 늘 가득했고. 아, 오늘은 어디서 뭘 해먹어볼까? 한번 가보자. 어? 재료는 뭐 천지니까 오늘 해먹어보자. <laughs> 갈게 나는. 음.
일단 나 좀 여기서 빼줘. 줘.
아이 진짜 똑같은 얘기 맨날 어떻게 쳐야 또 갖다 놨어.
아이고, 또 자빠졌네.
에이 진짜.
아이고 참. 아이고 이게 먼지가 그냥.
나는 짐이다.
중국의 에? 말까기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지요? 말까기 시간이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저 옆에는 오늘도 이영애 씨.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
반갑습니다.
훈수 구단 배국수님.
그렇지요.
네.
오늘의 까불 말 열어볼까요?
빠밤.
누구의 말입니까?
네, 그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자한당의 이 의원님이십니다.
아, 수사받으란 소환 통보에도 안 나오시는 분.
네, 그 안 나오시는 이유가 아프시대요.
어, 이유가? 야!
<laughs>
이거 너무 뻔하지 않나요?
그쵸?
학창시절이 생각납니다. 너 왜 결석했어? 아파서요.
음, 빵집에 있었는데 어디서 단팥빵에 깨 빼먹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요. <laughs> 야, 디테일한 묘사도 <laughs> 반갑습니다. 와닿네요. 우리도 왕년에 다들 단팥빵에서 깨 빼먹어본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에?
그렇죠. 우린 딱 보면 사이즈 나오죠. 왜 결석했는지.
그래서 아파서 못 나온다. 이 말, 이야, 창의성 면에서 볼 때 참 많이 아쉽습니다. 어.
음, 차라리 그걸 하시지. 길이 막혀서 못 가요.
나 검찰 소환에 불응한 이유가, 예, 길이 막혀서요.
어, 사장님 부친상 장례식장 가야 돼서 못 가요.
사장님 부친상 또 하필이면 재작년에 있었는데 이미.
어, 애비가 둘이십니다.
이런 거, 네. 차라리 이런 걸 쳐가지고 좀 더 재밌게 해주셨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음, 네.
아파서 못 간다는 건 너무 싱겁지 않느냐는 거지요.
음, 아니요, 아니요. 그래도 전 점수 드리고 싶어요. 어, 소환 통보 이 차로 간 날엔 수술 일정이 잡혀서 못 나오신다고.
아, 갑자기.
네.
그러면 이 차가 좋았네요.
그랬다니까요.
소환장과 수술 일정의 어떤 매치플레이 괜찮았습니다.
매치플레이.
이렇게 되면은 삼 차는 휠체어 한번 가나요?
가나요?
기대됩니다.
어허.
에? 검찰 수사가 시작이 되니까 이 의원이 가짜 차용증을 급조했다는 뉴스가 있던 거 보면은 급하게 에너지를 너무 쏟아가지고 실제로도 아프실 수 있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는 이제 시간도 없고 이제 까야 되겠다.
음, 까야죠.
오늘의 첫말 말까기. 에?
음, 깔게요.
까시지.
자. 얍!
어?
어, 날아간다.
쭉쭉 날아갑니다. 어이구, 잘 날아갑니다.
어, 난 잘 깔 줄 알았어.
하나 더 깝시다. 얼른 깝시다. 열어봅시다. 빠밤!
어, 누구 말인가요?
열었어요. 골수 친박 조 의원 말인데요.
음,
임금님을 갖다 임금님 호칭 빼고 누구씨 누구씨.
아, 네.
어, 지금 임금님 못하기 때문에 본인은 임금을 임금이라 부를 수 없다.
원진 씨가요?
어, 원진 씨가.
아, <laughs> 원진 씨도 참,
어떤 분은 이제 씨가 아니라 이제 군, 원진 군. 다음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원진 군. 이런 얘기도 또 하셨고.
어, 괜찮다.
<laughs>
좀 젊어진 느낌?
엉해양 뭐 이런 식으로 좋아요 생기발랄합니다.
네. 아, 그래서 우리 발랄한 조 씨도, 어, 안 되나요?
거기까지는 좀 조심까지 갈 줄 알았는데 거기까지 가지 마. 그건 하지 마.
헌법적 절차에 의해서 국민이 뽑은 국가 수장한테도 <laughs> 이렇게 씨씨 하는 분인데 같이 맞짱 한번 떠주죠, 뭐.
아니지요. 아니지요. 한 번 더 생각해봐요. 우리는 그래도 품위를 지키자는 쪽이지요. 그게 우리 입장. 어?
<laughs> 넌 지켜, 난 놀게.
너 여사님, <laughs> 아, 왜 그러세요?
<laughs> 같이 버르장머리 없게 노는 거 좋아합니다. 받아주고 나도 질르려고요.
웃겼어요. 거기까지 가지 마.
음.
더 나가면 안 돼. 더 나가면 똑같이 격 떨어져. 하지 마.
하긴 뭐, 그쵸. 우리가 굳이 뭐. <laughs> 음.
그러니까 까면 안 돼. 왜 그래. 이거는 코미디 까면 이거 아니다. 보이잖아. 딱 구별이 가잖아. 이건 아니에요. 응.
아, 그럼 댓글로 쓸까?
댓글 뭐라고 쓸 건데?
옛다 관심.
아, 좋네요. 관심.
아, 네.
안 줘도 되는 걸. 역시 우리 엉애 씨의 박애주의 정신이라고 그럴까요?
음,
야, 이번에도 발휘되네요.
감사합니다.
어,
이 말이 말이라고 다 말이 아니니깐요.
말이, 말이 그렇지요.
말 같지도 않은 말은 그냥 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깔게요.
깎아요. 까, 까, 응.
야!
아, 야.
간다. 멀리 간다, 멀리 간다. <laughs>
난 너 잘 깔 줄 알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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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laughs>
노래도 준비했잖아요. 여기 주인공 유쾌한 씨가 원래는 이제 높은 자리에 있었어요.
네.
근데 잘해야지 직책을 부르지.
어,
그래가지고 유쾌한 씨가 된 거 아니야.
저 껌 좀 씹어도 돼요?
그거 따로 씹고 그거는. 어, 아, 불안하다 약간.
네.
응. 삐삐밴드. 어?
음.
유쾌한 씨의 껌 씹는 방법. 이렇게 더럽게.